웹사이트나 SNS를 통해 개인 간 대출이 이뤄지는 P2P 서비스가 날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부동산이나 개인 신용 등을 담보로 한 상품이 주를 이뤘는데 최근에는 콘서트 자금부터 미술품 담보까지 이색 상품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서울 강남의 유명 클럽 옥타곤. 최근 사업 확장에 필요한 자금 10억 원을 P2P 업체 피플펀드를 통해 대출받았습니다. 클럽의 카드 매출을 담보로 돈을 내준 투자자에게 연 수익률 12%를 보장한 겁니다. 공연기획사 마이다스 ENT도 피플펀드와 힙합 콘서트의 흥행을 담보로 한 대출 채권을 내놓으며 공연 자금 5억 원을 마련했습니다. 펀다가 내놓은 광고 허가권을 담보로 강남대로 옥상 전광판의 설치 비용에 투자하는 상품, 자영업자들이 대량의 육고기를 선결제로 구매하는 비용에 투자하는 펀다 미트론, 강남대로 노점 상인들의 푸드트럭 구매 자금을 모집하는 투자 상품도 있습니다. 이처럼 최근 P2P 대출 상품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업체 간 경쟁이 날로 치열해지는 데다 투자자 대부분이 30대 젊은 층으로 새롭고 독특한 상품에 거부감 없이 투자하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P2P 투자자의 대부분이 수도권에 거주하는 30대 남성들입니다. 경제력을 갖추고 새로운 트렌드를 빠르게 학습하는 젊은 세대가 주로 참여하고 있어서.
투자자의 성향에 맞춘 보상을 제공하는 이색 상품도 나옵니다. 8%는 한의원의 치료기기 구입 투자자에게 피부 미용 시술권을 제공하고 브런치 카페 투자자에게 브런치 식사 쿠폰 등을 제공하며 여성 투자자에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미술품이나 명품 시계 등을 담보로 한 동산담보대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미드레이트는 지난달 고영훈 작가의 2천만 원짜리 미술품을 담보로 한 투자 상품을 출시해 인기를 끌었습니다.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